칠월 일일부터 건강보험료가 줄어듭니다. 시니어 전문 채널 청바지, 많은 구독 바랍니다. 올해부터는 소득이 적거나 은퇴한 시니어, 저소득층, 지역가입자를 위해 건보료 산정 방식이 바뀌었는데요. 특히 공적연금이 있는 분들도 감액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조건은 간단합니다. 소득이 일정 기준 이하이거나 재산세 과세 표준이 낮거나 연금 소득만 있는 경우, 이런 분들은 건보료를 낮춰주는 경감 대상자로 자동 선정됩니다. 따로 신청은 필요 없지만 내가 감면 대상인지 직접 확인은 필수. 확인 방법은 정부이십사 또는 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에서 건보료 조정 내역을 조회할 수 있습니다. 모르고 지나치면 한 달에 몇만 원씩 손해입니다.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청춘은 바로 지금. 청바지 구독하시고 알짜 정보 받아가세요.